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본교에 입학한 신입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래는 학교 생활을 위해 절대적으로 지켜주셔야 할 학칙이며 전부 숙지하신 뒤 하단에 서명하여 책상 서랍에 놓고 하교하시면 됩니다. 이 공문은 학교 교직원이 허가하지 않았으며 이십사 기 학생회에서 독단적으로 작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래에 적힌 학칙에는 허구가 섞여 있지 않으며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해 반드시 숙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래 수칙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 이십사 기 학생회와 본교에서는 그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미리 알립니다. 가. 책상 위에 안경을 벗어놓지 마십시오. 만약 그럴 일이 있다면 꼭 안경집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가급적 책상 서랍이나 가방, 주머니 등에 보관해 주십시오. 만약 안경을 안경집에 넣지 않은 채 그대로 책상 위에 십 분 이상 올려놓았다면 절대 안경을 다시 착용하지 마시고 그대로 학생회실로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안경은 하루 뒤 반환해 드립니다. 나. 오전 열한 시 이후 별관에 출입 시 반드시 이 인 이상으로 조를 짜서 출입하십시오. 학기 첫날 담임 선생님께서 제비 뽑기를 도와줄 것입니다. 또한 제비 뽑기를 통해 정해진 짝이 별관에 출입하기 위한 것인지 절대 교사에게 묻지 마십시오. 교내에서 별관의 그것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은 매우 무모한 행동입니다. 다. 별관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복도 오른쪽 끝에 계단만이 각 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 별관에서 엘리베이터의 안내 음성이 들린다면 그 즉시 큰 소리로 죄송합니다를 외친 뒤 별관에서 도망쳐야 합니다. 라. 석식 시간에는 급식실 이용 대신 각 학급의 급식차가 배정됩니다. 절대 석식 시간에 급식실에 내려오지 마십시오. 만약 석식 시간 이후 급식실의 창문을 통해 누군가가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 그대로 바닥에 누워 도움을 줄 누군가가 지나갈 때까지 눈을 감고 계셔야 합니다. 절대 눈을 뜨지 마십시오. 라. 다시 일. 급식실의 식기는 모두 금속 재질입니다. 만약 오칠이 된 나무 수저를 본다면 즉시 영양사에게 알리고 급식실을 떠나십시오. 담임 선생님이 외출증을 써주실 겁니다. 바깥에서 식사를 하고 오 교시가 지난 후 돌아오십시오. 마. 학교 도서관에는 미번역 원서를 비치하지 않습니다. 만일 초록색 양장 원서를 발견한다면 펼쳐보지 말고 즉시 사서에게 전달한 뒤 조퇴하십시오. 당신의 출석은 무사히 인정될 것입니다. 붉은색 양장 표지의 원서를 발견할 시 그대로 꽂아두고 나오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바. 만약 별관에서 자신을 국어 담당이라고 말하는 남자 교사를 마주친 경우 그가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마십시오. 눈이 마주치고 그가 당신에게 다가온다면 김 선생님은 작년에 전근 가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십시오. 아마도 안전할 것입니다. 사. 검은색 넥타이를 맨 학생과 마주친다면 뒤를 돌아보지 말고 뒷걸음질로 자리를 피하십시오. 건물 밖으로 무사히 나왔다면 안심해도 좋습니다. 본교의 각 학년별 넥타이 색상은 각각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입니다. 다행히도 그것은 눈을 마주치고 있다면 따라오는 것밖에 하지 못합니다. 절대 그곳에게서 시선을 떼지 마십시오. 아, 매점에서는 매실음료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매실음료를 들고 있는 학생과 마주치거나 가판대에서 매실음료를 본 경우 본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십시오. 또한 누군가 매실음료를 권해도 절대 마시면 안 됩니다. 전교생 중 이 학칙을 어긴 사람은 아직 한 명도 파악되지 않았으며 이것은 좋은 일이 아닐 것입니다. 자, 야간 자율학습 종료 후 학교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옥상뿐입니다. 옥상에는 여러분을 돕기 위한 학생회 임원들이 돌아가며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안전하게 인솔할 거야. 여기까지 본교에서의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한 수칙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모두 숙지한 학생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단에 서명을 한 후 책상 서랍에 본 공문을 보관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본 학칙은 아 항목까지만 서술되어 있습니다. 혹시 또 다른 학칙을 공문에서 발견하실 경우 공문에 절대 서명하면 안 됩니다. 즉시 이것을 찢어버린 후 본관 오 층의 생물실로 가십시오. 생물 담당 교사인 최 선생님만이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는 당신이 안전하고 완벽한 전학 절차를 밟을 수 있도록 성심성의껏 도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